안녕하세요, 봉샘입니다. 오늘은 쓰리디 프린터 운용기능사 실기 첫 번째 시간으로 실기시험에 대해서 한번 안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쓰리디 프린터 운용기능사 실기 요번에 신청하는 기간이 되었죠. 신청을 다들 잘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홉 시 삼십 분에 벌써 주요 신청할 수 있는 좋은 곳은 다 차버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신청할 수가 없어서 시험을 못 치게, 실기 시험을 못 치는 사람들이 상당수 나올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저희 학생들 중에서도 신청을 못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자, 그럼 먼저 앞, 요번에 이제 실기시험이 두 번째 실기시험인데, 두 번째 실기시험은 첫 번째 실기시험하고 조금 달라진 게 있습니다. 준비물에서 조금 달라진 것이 있는데, 첫 번째 실기시험에서는 롱 노즈와 장갑, 그리고 테이프와 헤라 등만 가져오도록 했었는데, 요번에 이제 실기시험 두 번째 시간이 되면서 니퍼와 가위를 가져올 수, 칼 혹은 이제 가위 등을 가져올 수 있게끔 이제 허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 부분이 아마 앞, 앞에 일 차 시험에서 아마 좀 많은 사람들이 이런 거에 대해서 그 의혹, 그 제기, 문제를 제기를 했었던 것 같습니다. 어떤 시험장 같은 경우에 니퍼를 가져왔을 때, 어, 뾰족한 건 사용하면 안 된다 하고 이제 거절당한 분도 있었습니다. 근데 또 어떤 시험장 같은 경우에는 사용할 수 있게끔 해주는 등 이제 시험장마다 조금 다소 다른 차이점을 보여주고 있었죠. 자, 니퍼, 니퍼 같은 경우에 이제 원래는 여기에 전기선이라든가 이런 걸 자를 때 사용하는 건데, 니퍼도 굵직한 거 말고 좀 작고 얇은 거, 그 쓰리디 프린터 전용 니퍼를 사서 가져가시는 게 좋습니다. 작으면 작을수록 좋고요. 왜냐면 섬세하고 작은 부분들을 아주 좁은 곳을 이제 서포트를 제거해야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특히 서포트 제거하다가 제품이 부러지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서포트 제거를 제대로 다 하지 못하거나 부러지면 실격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니퍼는 꼭 챙겨야 된다. 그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롱 노즈 같은 경우에는 큰, 큼직큼직한 거는 롱 노즈로 제거를 하고 나중에 니퍼로 제거하는 등 두 가지는 꼭 필수적으로 필요합니다. 장갑은 있어도 되고, 아, 없어도 되고 뭐 안 가지고 간다고 해서 크게 문제가 생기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네, 그렇고 칼하고 가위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에는 칼을 가져오지 못하도록, 가위를 가져오지 못하도록 했었었는데, 요번에는 칼과 가위를 가져올 수 있도록 한 것이 특징입니다. 칼하고 가위 같은 경우에는 출력물 회수할 때 헤라 가지고 좀 힘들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 칼도 좀 이용을 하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테이프 시트 같은 경우에는 필수는 아니고요. 붙이든 붙이지 않든 이제 그 수험생이 원하는 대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에 대해서는 본인이 이제 책임을 져야 되는 거죠. 그래서 신도리코라든가 이런 그 메이커봇이라든가 이런 쓰리디 프린터 같은 경우에는 굳이 이제 테이프가 없어도 안착이 잘 되지만, 그 뭐 에이팔 에이넷 같은 경우에 특정 필라멘트에는 이제 안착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테이프를 발라주는 것도 괜찮은 저, 결, 것 중에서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잘 안 붙으면 본인 손이기, 손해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또 시험장마다 어떤 시험장은 첫, 첫 출력이 안착이 안 되면 탈락이 되는 시험장이 있는가 하면 한 시간 이십 분 내에 이제 어떻게든 출력을 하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시험장에 가냐에 따라서 조금 달라지는 경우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부분이 조금 의문스럽기도 합니다. 그리고 여전히 이제 줄을 사용할 수 없도록 하는 것이 지금 시험의 그 줄과 사포는 여전히 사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게, 그것도 조금 이해가 안 되죠. 자, 그래서 첫 번째 순서는 이렇습니다. 첫 번째 모델링을 하게 되는데, 모델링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은 시험장마다 틀린데 보통 솔리드웍스, 라이노, 퓨전 삼백육십, 캐디안 쓰리디, 인벤터, 그리고 유지, 그리고 쓰리디 맥스, 일이삼 디자인, 그리고 오토캐드, 시마론, 더블유디 삼십, 카티아, 크로 정도로 보실 수가 있는데 쓰리디 맥스는 조금 의아하네요. 그리고 일이삼디 같은 경우에 이제 서비스가 안 한 지 삼 년이나 됐는데 요걸 사용하고 있는 시험장도 있다는 것도 좀 의아스럽습니다. 그래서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시험장은 인벤터, 그리고 퓨전 삼백육십, 솔리드웍스 순으로 가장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벤터로 연습을 하시는 것이, 이 퓨전 삼백육십이나 인벤터로 연습을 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 슬라이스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 신도리코를 사용하는 프로, 곳은 전부 다 이제 쓰리디 웍스, 그리고 메이크오버는 메이크오버 전용 슬라이스 프로그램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요것도 전부 다 전용 슬라이스 프로그램이죠. 큐비콘도 마찬가지고요. 이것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그리고 큐라 같은 경우에는 엔더 쓰리라든가 에이팔 에이넷, 에이넷 에이팔 같은 경우에는 큐라를 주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에이팔 에이넷인데 요걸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번 실기 강의 때는 어, 가능한 모든 것들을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요 세 개는 쉽습니다. 되게 쉽고, 이 세 개의 쓰리디 프린터 같은 경우에는 웬만큼 신경 안 써도 <laughs> 출력이 잘 된다고 봐지는데요. 요 네 가지가 민감하죠. 자, 그 다음에는 세팅. 자, 세팅할 때 이제 쓰리디 프린터가 신도리코, 메이크오버, 큐비콘, 어, 조트란가? 하고 엔더 쓰리, 그리고 요런 에이팔 에이넷 요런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고요. 자, 신도리코가 제일 많고, 그 다음에 메이크오버, 그 다음에 큐비콘, 그 다음에 엔더 쓰리 순으로 쓰리디 프린터를 가장 많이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신도리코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주의하실 게 뭐냐면, 비슷하게 생겼는데 <coughs> 모델명이 다 틀려요. 모델명이 다 틀리기 때문에 자기가 시험을 치는 시험장에, 실기 시험장에 쓰리디 프린터의 모델명을 명확하게 기억을 해두고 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슬라이스 전용, 신도리코 전용 슬라이스 프로그램인데도 불구하고 공통으로 같이 사용할 수 있지 않고, 쓰리디 프린터 <coughs> 모델명을 정확하게 설정을 해줘야, 어, G코드가 인식을 합니다. 다른 쓰리디 프린터로 설정을 하면 G코드를 인식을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 이 부분이 굉장히 주의를 하셔야 돼요. 아예 시작 자체를 하지를 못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탈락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신도리코 프린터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쓰리디 프린터 모델명을 기억하시고 가신 다음에 슬라이스 프로그램에 slicing을 해서 저장을 하시기 전에, G코드로 저장하시기 전에 반드시 쓰리디 프린터 설정에서 자기가 그 시험장에 맞는 쓰리디 프린터로 설정이 되어 있는지를 확인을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앞서 시험을 치시는 분들 중에서, 어, 테러를 하고 가시는 분이 있어요. 설정을 딴 걸로 바꿔놓고 가시는 분이 있어요. 혹은 그 사람이 착각하고 다른 걸로 설정해서 떨어지신 분이, 분, 그 분들이 이제 설정을 그대로 저장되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잘못하면 지뢰 밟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프린팅하고 이제 서포트 제거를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전체적인 시, 시, 그, 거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자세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델링 시간은 이제 전체 스-, 프로-, 그 시험 시간 세 시간 중에서 한 시간을 주어집니다. 한 시간 동안에 모델링을 하고 slicing을 한 다음에 파일을 저장하는데, 파일은 총 여덟 가지로 저장을 해야 됩니다. 모델링 시간이 한 시간이면 굉장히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하시면 되고, 모델링은 보통 팔, 십 분에서 이십 분 사이에 누구나 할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같아요. slicing 프로그램으로 이것저것 만져볼 시간이 굉장히 많이 있고요. 저장은 이제 어떤 모델링 프로그램을 하든 간에 그 모델링 프로그램에 전용 파-, 저장 파일로 저장을 하고, 그리고 에스티엘 파일로, 에스티피 파일로 저장을 하고, 그 다음에 G코드로 저장을 하는데, 이렇게 저장을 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파일은 무조건, 어, 모델의 이제 그 부품은 두 개입니다. 두 개이기 때문에 부품별로 한 개씩 저장을 에스티엘 파일과 원본 파일로 저장을 하고, 그 다음에 조립된 상태에서 조립된 상태의 원본 파일과 어셈블리 원본 파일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모델링 할 때부터 조립된 상태로 모델링해서 그걸로 저장하셔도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조립된 상태의 에스티피 파일을 저장을 하시고, 그 다음에 슬라이서 프로그램 파일 원, 원본 파일로 저장을 하고, 그 다음에 G코드 파일로 저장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총 여덟 가지예요. 총 여덟 가지고요. 그 자기가 사용하기 좋은 프로그램을 설치해서 노트북에 설치해서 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 분이 이제 가지고 오자마자 탈락하시는 분이 있었어요. 왜냐면 모든 조건, 모든 조건이 이제 프린터가 되도록 시험장에 그 조건이 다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설정이 다 되어 있는데, 자기가 이제 노트북에 설치를 하면 slicing 프로그램이라든가 모든 것들을 출력이 가능하도록 설정을 해줘야 되는데, 그 설정이 불가능하다면, 힘들다면 그 탈-, 성공시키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문제가 공개되어 있지 않았을 때였지만 지금은 그래도 공개되어 있으니까 어느 정도 낫긴 낫죠. 근데 그 쓰리디 프린터 설정이 굉장히 이제 완벽하게 할 줄 알아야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델링 시간에 이제 쓰리디 프린터를 보여주지 않습니다. 쓰리디 프린터가 어떻게 생겼는지 모델링 할 때는 slicing 프로그램으로 이제 G코드로 출력할 때까지 쓰리디 프린터를 보여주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델링 시간에 모든 파일, 여덟 가지 파일을 나눠주는 유에스비에 다 담아야 되고요. 그 나머, 나머지 유에스비에 다 담고 난 다음에 감독관한테 이야기를 하면 이제 쓰리디 프린터가 있는 곳으로 대기실로 이제 가게 됩니다. 가서 다른 사람분들이 이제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같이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한 시간 중에서 모델링 시간 한 시간 중에서 이 모든 것들을 삼십 분 다 만에 다 끝낸다 라고 해서 쓰리디 프린팅 시간을 삼십 분 더 주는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시간을 잘 활용하시고 이제 다음 그 쓰리디 프린팅 하는 곳으로 넘어가는데, 한번 유에스비로 이제 다 감독관한테 이제 모델링을 다 했다고 신청을 하면 다시는 이 모델링 한 프로그램 G코드를 손댈 수가 없습니다. 다시는 변경을 할 수가 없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잘 검토를 하시고 그리고 난 다음에 쓰리디 프린팅 하는 곳으로 내려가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기다렸다가 이제 쓰리디 프린팅 또 동시에 같이 시작합니다. 같이 시작하면, 어, 이제 프린터를 어떤 프린터로 사용할지 번호를 나눠 가집니다. 아, 제일 처음에만 나눠 가지죠. 제일 처음에 나눠 가져서 모델링 할 때 그 번호를 작성, 그 모델링 안에 이제 끼워 넣죠. 그 모델링 안에 이제 새겨 넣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 같이 이제 자기 번호에 맞는 쓰리디 프린터 앞에 앉아서 십 분 정도 쓰리디 프린터 세팅하는 시간을 줍니다. 노즐이 막혀 있는지 막혀 있지 않는지, 베드 밸런스가 맞게 잘 되어 있는지, 필라멘트가 잘 설치가 되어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검, 검수하러 갑니다. 찌꺼기가 있는지 없는지 잘 나오는지 한번 검수를 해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실행을 시키면 이제 더 이상 멈출 수가 없어요. 멈출 수가 없기 때문에 그것을 잘 검토를 하고 그러고 난 다음에 출력을 다 같이 시작합니다. 요것도 십 분, 세팅 십 분이 십 분 시간을 빨리 했다고 일 분 만에 세팅했다 하더라도 다른 사람들이 세팅이 다 끝날 때까지 십 분을 다 채울 때까지 기다렸다가 동시에 같이 시작을 합니다. 동시에 같이 스타트를 누르게 되죠. 동시에 같이 스타트 누르게 되고 한 시간 이십 분 동안 이제 쓰리디 프린터를 보면서 멍 때려야 됩니다. 쓰리디 프린터 되는 동안에는 절대로 쓰리디 프린터를 건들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출력이 안 되지면 바로 탈락입니다. 그, 그렇게 이제 출력이 다 끝나고 난 다음에, 그러니까 출력이 이제 slicing 할 때 출력 시간을 잘 봐야 돼요. 한 시간 이십 분을 경과를 하게 되면 쓰리디 프린터실에 가기도 전에 바로 탈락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쓰리디 프린터는 넉넉 잡아서 한 오십 분에서 한 시간 사이에 끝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slicing 프로그램 안에 있는 예상 시간보다 더 걸려요. 더 걸리기 때문에 시간을 잘 체크를 하시고 좀 여유를 좀 주시고 그리고 이제 내려가서 출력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어쨌든 한 시간 이십 분 만에 출력이 완료가 되면 이제 여기까지가 통과가 되고요. 그리고 이제 한 시간 이십 분 통과가 되고 난 다음에 이제 출력한 걸 뽑아내고 서포트를 다 제거하고 난 다음에 작동하는데 문제가 없고, 없고 서포트를 다 제거했고 부러진 곳이 없으면, 그리고 치수가 맞으면 바로 합격을 하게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서로 맞닿는 부분, 서로 이제 결합이 되는 부분을 공차는 모델링 할 때 자기가 알아서 이제 주게 되는데, 출력을 하고 난 다음에 이 유격이 일 밀리미터 이내로 들어가야 합격입니다. 일 밀리미터 이상 벌어졌을 경우에는 탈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부분을 잘 주의해서 필라멘트는 출력할 때 뭐 수축 팽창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잘 주의해서 일 밀리미터 딱 맞춰서 이제 하게 되면 진짜 재수 없으면 일 밀리미터 이상 벌어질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 생각하셔서 어, 출력을 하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보통 제가 따로 별도로 이제 집에서 출력을 할 때는 영 점 오 밀리미터 정도, 영 점 사 밀리미터 정도 공, 차, 차, 차이도 충분히 작동을 하는데, 쓰리디 프린터 이제 신도리코 같은 경우에는, 신도리코 제가 처음 써봤었거든요. 시험장에서 이 출력을 하고 난 다음에 완전 빡빡해서 움직이지 않거나 완전 들어붙어 버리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 일 밀리미터, 영, 엄청나게 일 밀리미터 줘도 되게 빠듯하더라 라는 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시험장에 있는 쓰리디 프린터 종류에 따라서 이제 이 수축률이 틀리기 때문에 이 거의 모험입니다. 모험. 잘 확인을 하시고 작업을 하시는 게 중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모두가 쓰리디 프린터 실기에 합격할 수 있도록 제가 여러 가지로 경험한 거와 이제 안내사항들을 이렇게 한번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이 모델링부터 시작해서 전체적으로 실질적인 실, 실습을 하면서 같이 한번 하나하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쓰리디 프린터, 여기 쓰리디 모델링 다는 할 수는 없지만 라이노라든가 퓨전 삼백육십, 그리고 일이삼디라든가 쓰리디맥스, 뭐 그 인벤터 요런 정도는, 오토캐드 요런 정도는 제가 같이 한번 모델링을 하면서 배워볼 수 있도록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슬라이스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큐라라든가 이제 요거라든가 큐비콘, 그리고 이제 신도리코 거 같은 경우에 제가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이제 구독과 따봉하고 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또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댓글을 달아주시면 댓글을 참고하셔서 참고해서 어, 답변을 해드리거나 아니면 영상을 만들어서 참조할 수 있도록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